안녕하십니까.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그동안 어떻게 공부하셨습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무대뽀로 많이 외우셨던 분도 많을 것이고, 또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아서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하는 방식은 기존의 방식들 중에서 가장 좋은 방식들을 모아서 종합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한다면 부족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무슨 속도만을 빨리 해서 빠른 속도 안으로 외운다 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머릿속에 주입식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은 상태에서 해서 많은 내용을 넣었다가 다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해를 바탕으로 하면서 체계적인 방법을 도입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영어 단어를 이해함에 있어서 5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 요즘 많이 이제 보편화되긴 했는데 어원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죠. 가장 근본적이면서 여러분들의 그 영어 지식을 체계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만으로는 이제 부족함이 있어서 그걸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가 이름 붙인 한 단어의 심화 방식입니다. 이것은 기존의 영어에서는 다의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한 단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뜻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실제로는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근본 정의로부터 출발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보일 뿐인 것입니다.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말장난으로 하는 영어입니다. 이것은 이제 주가 될 수는 없고 1번, 2번의 를 주 방법으로 하면서 세 번째 것 말장난을 보완할 수 있다 할 수 있죠. 네 번째 것은 의성어, 의성어의 의태어에 기초를 둔 방식입니다. 이런 단어들은 소설이나 이야기 속에 많이 등장하는 것인데 어떤 어원이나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기 어렵기 때문에 말 그대로 목소리나 소리나 모양에 대해서 나온 단어들입니다.
그런 것을 알고 접근할 때 이해가 쉽겠죠. 다섯 번째는 이제 문맥을 유추하는 것인데, 이것은 단어를 문장 속에서 한 단어를 그냥 단순하게 뜻이 뭐다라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 문장 속에서 공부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원 방식은 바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단어를 볼 때 여기 degenerate라는 단어가 있죠. 이것을 볼 때 거의 모든 단어는 가운데 부분이 바로 어근이 들어 있습니다. 요 GNE가 바로 어근이고 이 앞부분이 바로 접두어가 되겠죠. 사람으로 치면 머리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끝에 AT 부분이 바로 접미어가 됩니다. 그래서 단어는 가운데 부분 어근, 그 다음에 앞에 접두어, 마지막에 접미어가 돼서 요 어근의 의미를 알고 있고 이 접두어와 접미어를 안다면 이 단어의 뜻이 쉽게 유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G는 뭐냐면 유전자를 말합니다. 사람의 유전자, 동물의 유전자 마찬가지. 근데 유전자인데 뒤에 AT가 붙으면 이 단어의 품사 결정되기 때문에 이거는 동사가 되는 거죠. 품사 중에도 동사입니다. 우리가 그 단어 중에서 먹다란 단어 있죠? eat, eat이죠. eat. eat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의 과거형이 요 먹다, 먹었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걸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generate 하면 뭔가 유전자가 되니까 유전자로 만들어낸다, 무언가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 앞에 D는 약간 부정적인 신호를 주는 것인데 바로 down을 의미합니다. down 또는 마이너스, 즉 이 접두어는 방향을 결정해 주는 것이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래서 이 D는 보통 down, 마이너스, 안 좋은 방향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언가가 발전하다가 다운된 거니까 발전하지 못하는 거죠. 퇴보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원을 안다면 이런 단어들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자면 페디큐어란 말이 있죠. 자, 패드란 말 알죠? 패드 요 말이 있고 cure란 말이 있죠. 그래서 cure는 보살핀다 이겁니다. care, cure가 다 그런 말이고 ped란 말은 발이죠. 그러니까 발을 잘 보살핀다 해서 발 관리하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접두어는 없고 어근과 접미어, 아, 이것도 어근이겠네요. 그래서 두 개의 어근으로 구성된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간다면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데 아주 어려움 없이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뭐 몇 가지 더 예를 들자면 접두어에는 이렇게 맨 앞에 부분, 요거 아까 뒤에 했던 부분 있죠. 이렇게 AB, AD, com, D, dis 여기 나왔죠. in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것은 다음에 한번 더 공부를 제대로 할 것입니다. 지금은 이런 것이 있다 정도 하는 겁니다.
자, 어근은 뭐냐? 자, 조금 전에 봤던 gene이 유전자로서 어근이고, 요 pedi가 발이었죠. 여기 나왔네요. 발. 그럼 mani는 뭐냐? mani는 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면 됩니다. 손, 발. Dic은 뭐냐면 바로 diction, dictionary. 바로 말을 말하는 겁니다. 말. 말을 모아놓은 것, 단어를 모아놓은 것, 그래서 사전이 되는 거죠. fic은 뭐냐면 바로 make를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서 픽션 아시죠? 픽션. 픽션은 뭐야? 만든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보통 그 픽션 할 때 뭐 소설, 뭐 없는 이야기라고 하지만 이것이 바로 fict에서 나온 겁니다. 픽션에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이제 접미어로서는 뭐가 있느냐? 접미어는 이제 단어의 끝에 ity나 그러니까 뭐 tion, 8, 4 이런 게 나오면 품사를 결정해 줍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명사, 이건 보통 형용사, 동사, 이건 형용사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degeneration, 이걸 분석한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원 방식을 아시겠죠? 일단 어원은 이렇게 접두어, 어근, 접미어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렇게 그냥 어원적인 방법이 아니라 한 단어가 그냥 그 자체가 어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거 자체만으로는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가 여러 가지 뜻으로 파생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이거 일단 fair 하면 보통 아는 게 학생들은 물어보면 뭐 공정한 이 정도 말하고 끝납니다. Charge 하면 뭐 잘 모르는 분도 많고, book 하면 book은 또 안다고 생각하시죠. 뭐라고? 바로 book은 책이다 이렇게 알겠지만 이것만으로 이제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달라집니다. 자, 몇 가지 보면, 자, fair 나오는데 a fair weather 하면 보통 공정한이라 알았다면 공정한 날씨. 그 이상 날씨가 공정한가 불공정한가? 그것의 의미는 이 fair는 기본적인 개념이 올바르다는 얘기죠. 올바르다는 얘기, 공정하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날씨가 올바르다는 얘기는 날씨가 좋다는 얘기죠. 좋은 날씨를 말합니다. A fair lady 하면 또 공정한 lady. 이것은 뭐냐면 이 영어를 바탕으로 볼 때, 영어의 그 역사를 볼 때 영어는 바로 서양 언어에서 나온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바로 서양 사람들은 보통 백인들이기 때문에 이 fair란 말은 보통 얼굴이 흰 그런 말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흰 lady 또는 뭐 예쁜 lady 뭐 이 정도 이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단어가 어떤 거 나오더라서 뜻이 달라질 수 있다는데, 그것을 근본적인 것을 이해하시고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자, education fair 하면 보통 대문자 썼는데 이건 아시겠죠? 교육이고 이건 fair인 거죠. 근데 그러면 교육하고 공정한, 이 말이 이상하죠. 이건 보면 바로 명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교육이 공정한 게 아니라 아까 공정하고 날씨가 뭐 좋고 써있지만 이 fair라는 것에는 바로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 시장이나 교육 박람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서 좋은 기회를 얻는다, 뭐 그런 의미에서 fair가 이제 유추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시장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ash or charge 하면 바로 charge는 요거 or가 나왔죠. cash는 보통 알고 있는 게 현금이죠. or charge, 우리가 보통 어떤 그 돈을 지불할 때 현금으로 합니까? 아니면 뭐로 합니까? 보통 카드로 하죠. 예. 그거를 말할 때 charge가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뜻은 다음에 한번 따로 공부할 겁니다. 자, 또 the police booked him 하면 경찰이 체크했다. 이 book이란 말은 원래 책이지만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 뒤에 ed가 붙었죠. 그리고 주어의 뒤에 나왔던 것이죠. 주어의 뒤에 나오는 것은 다 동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를 책에다 넣었다, 그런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경찰이 어떤 사람을 범죄를 저지른 사람으로 보고 장부에 올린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입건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book이란 단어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단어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 한 단어의 심화인 것들은 각각의 더 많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이 있고 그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이해를 할 때 이 단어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이거 fair 공정한, 뭐 book, 책 이렇게 아는 것은 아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말장난을 나왔는데, 자, 말장난은 제가 이제 이런 정의를 내렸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고 반찬을 잘 먹을 때 바로 건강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밥이나 반찬 제대로 안 먹고 뭐 거기다가 조미료를 먹는다든가, 그죠? 그러면 제대로 영양 섭취가 되지 않겠죠. 이건 바로 말장난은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언어 생활, 단어를 공부할 때 필요할 때 있지만, 필요할 때가 있지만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곤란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조미료 내지는 윤활유, 생활의 윤활유가 될 것이고 자꾸 하다 보면 또 중독성도 있죠. 또 요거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 하는 건 뭐냐면 이 어원적인 접근은 이거는 전통적인 방법, 학문적 접근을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게 바로 손이고 요게 발, 이게 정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믿거나 말거나는 이런 식의 접근보다는 그냥 단어를 외우기에 편한 거, 실제로 아닐지라도 그렇게 편한 접근을 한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믿거나 말거나는 이제 요거 뭐냐면 st, 서 있는 것이라는 얘기 뭐냐면 제가 단어를 많이 가르쳐 보다 보니 단어가 st로 시작하는 거 있죠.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서 있는 것이라는 뜻과 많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 없는 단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두 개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죠. 우리가 자유의 여신상 할 때 그거를 신상, 동상을 statue라고 하죠. Statue, 이렇게 st가 들어가 있는 것들 다 서 있는 겁니다. 또 뭐 스탠드 당연히 서 있는 거죠. 뭐 이런 것들. 또 stable 하면 마구간이거든요. 마구간은 뭐 하는 데죠? 바로 말이 서 있는 것이죠. 뭐 station 하면 또 뭐예요? 바로 서 있는 것. 옛날에 지금은 이제 기차가 서 있는 곳이지만 이 station 자체도 말이 교통수단으로 쓰일 때 각 지역에 가서 어느 정도 달려가다가 쉬어갈 때가 있겠죠. 그 쉬어가는 것이 바로 station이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몇 가지 더 보면, 자, 조미료. 자, 이건 뭐냐면 gullible, banal, timid, timorous한 단어인데 이 단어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사실은. 어원적으로 접근하기도 어렵고. 근데 이거를 좀 뭐랄까 좀 말장난으로 접근한다면 gullible은 어떤 뜻이냐면 뜻 자체는 누군가에게 잘 속는다 그런 뜻입니다. 잘 속아요. 잘 속는다. 근데 이거랑 gullible이 무슨 관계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이걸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자, gullible은 바로 이것이다. 뭐냐면 아, 잠깐만요. Gullible은 이제 걸려 넘어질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제가 이제 요거 걸려 넘어갈 수 있다. 걸려 넘어간다는 얘기는 잘 속는다는 얘기죠. 누군가에게. 또 이건 banal은 빤한 거죠. 빤해, 빤한. 그래서 빤하다는 얘기는 아주 진부하다는 얘기죠. 그런 식의 말장난인 거죠. Timid란 말은 애가 좀 우리말로도 아, 애가 좀 티미해 그런 말 하거든요. 그 말은 애가 좀 숫기가 없고 좀 겁 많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timid나 timorous가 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면 이 단어는 쉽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윤활유적인 것은 무엇이냐? 뭐 이런 것들 vulgar, 자, subtle, sincere, turgid 어려운 단어들인데 이거 지금 다 하기보다는 같은 맥락이라는 걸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vulgar 정도 하나만 하자면 vulgar는 보통 어원적으로는 보통은 사람들이라는 뜻이긴 한데 여기서는 그거보다는 벌거벗은 임금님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 앞에서 벌거벗었다는 얘기는 뭐죠? 굉장히 보기가 안 좋다. 상스럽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게 상스러운 형용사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중독성이 있다. 그래서 요거 자꾸 하다 보면 나름대로 재미가 있다. 뭐 그런 말입니다. 우리말로 뭐 why 같은 경우도 왜죠? 왜, 왜, why 좀 닮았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런 것들의 단어의 뜻은 다음에 더 깊이 해볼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성어 의태어 방식 있죠? 자, 여기 나온 단어들은 바로 이런 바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자, splash 하면 바로 물이 튕긴, 물에 첨벙하면 털썩하는 뭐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의 단어가 바로 splash인 겁니다. 물이 첨벙 튕기는 듯한 느낌. 그런 것이고, 이제 stutter 하면 요거 stutter. 말을 더듬거릴 때 있죠. 더더더더더. 그게 영어로는 stutter입니다. 그래서 말을 더듬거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이제 skid란 단어는 ski 끼 갈리죠. 끼. 우리가 자동차가 가다 갑자기 쓸 때 끼 가죠. 바로 그런 느낌을 바로 말할 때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whip이나 flutter도 마찬가지입니다. flutter는 이제 우리가 보통 새가 그 뭐랄까 그 날개를 탁탁 하는 거 있죠. 그렇게 그런 느낌의 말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해한다면 굉장히 단어가 생동감 있게 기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문맥 유추를 보겠습니다. 문맥으로 유추하는 방법은 예를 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온 예는 뭐냐면 제가 글에서 이제 추출한 것인데 이 글은 뭐냐면 이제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in the morning, 아침에 Frodo woke refreshed. Frodo는 깨었습니다. 근데 refreshed 하면 fresh가 신선한 거니까 기분이 좋게 뭐 깨어났다 그 말이겠죠. He was lying in a bower. 자, bower, bower. 자, 이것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이 단어. 근데 이제 보면 또 단어장에도 이 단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내용을 쭉 혹시 읽어 본다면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He was lying in a bower made by a living tree with the branches raised and drooping to the ground. 여기까지 볼게요. 그가 누워 있었다. 근데 어디에 누워 있었다? 우리가 누울 때 어디에 보통 누울까요? 감이 대충 오죠. 근데 뒤에 보면 made by, 그죠? 살아있는 나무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죠? 뒤에는 뭐 나뭇가지들이 raised 장식되어 있고 drooping, 나뭇가지가 땅으로, 이 ground는 땅이니까 droop, droop이란 말 자체는 바로 drop 알죠? drop, drop을 연상하시면 되겠고 D가 떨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땅으로 축 늘어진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단어는 보면 눕는 장소가 보통 침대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것은 이제 나무와 나무와 연결한 거니까 우리가 보통 해먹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 거와 관련성 있는 단어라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단어를 설사 몰라도 이 글을 통해서 읽어나가면서 충분히 짐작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관리 사무를 위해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더 보충을 해나갈 수, 다음 기회로 보시면 될 것이고, 하나만 더 보면 2번에 Judas was an ingrate 나왔어요. 자, 이 단어 모를 수 있거든요. 뒤에 볼까요? Despite all the help he got from us, he never thanked us. He even complained about us. 자, 주다스는 무엇이었다? 이제 an이 나왔으니까 명사겠죠. 이 단어는 잘 몰라도. 그리고 모든 도움, 그가 우리로부터 얻었던 모든 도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우리에게 감사하지 않았고 심지어는 우리에 대해서 불평을 했다. 누군가에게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못되게 구는 게 뭡니까? 바로 배은망덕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바로 그런 의미일 것이다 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과 함께 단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단어의 어떤 그 방법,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5가지로 제가 한번 나눠봤는데, 이런 방식으로 단어를 이해한다면 단어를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는 훨씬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강조할 건 이 어원과 이 1단어, 한 단어 심화의 방식인데, 이 방법을 통해서 단어를 깊이 이해한다면 영어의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아주 높이 향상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